구독! 플링씨, 남자친구 하려면 조건이 어떻게 돼야 돼요? 일단 봐야겠죠? 남자친구의 조건? 일단 좀 이 세상에 살아있는지 확인을 해야겠지? 너무 나보다 마르고 그런 사람보다는 약간 등치 있는 사람 좋아해요. 등치 있는 사람 좋아하고, 그리고 착한? 누나 말 잘 듣는, 나 그런 남자 좀 좋아해. 내 말 잘 듣는 남자. 그리고 약간 집착하는 사람. 그러니까 이 집착이 약간 그런 거 있지. 뭐라고 해야 되냐? 너무 쿨하지 않은? 진짜 전화 안 받으면은 10통, 20통 이런 느낌이 아니야. 그리고 어디야? 지금 누구랑 있어? 사진 찍어서 보내봐. 지금 카메라 영상통화 걸 테니까 360도 돌아봐. 이런 거 있지. 그런 느낌은 아니야. 그런 건 무서워. <gasps> 너무 무서워. 문자 300통이라니. <gasps> 그거 진짜 문자 비로만 돈 진짜 오지게 나가겠다. 아, 맞아. 약간 그런 게 좋은 거지. 막 뭐 진짜 저렇게 전화 200통 부재중 찍혀있고 그런 게 좋은 게 아니고, 그냥 약간 사람의, 그러니까 그 사람의 중심이 내가 되는 느낌? 뭔지 알겠어? 그 사람의 우주랑 세상의 중심이 딱 나인 걸 내가 느끼는 거? 통화하는 것보다는 만나서 대화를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러는데 아무래도 통화보다는 만나서 대화를 하는 게 더 낫죠. 통화로는 전달될 수 있는 게 약간 한계가 있잖아. 유튜브 구독! 유튜브 구독! 보고 싶다고 말만 하는 남자보단 당장 달려온 남자. 아니야, 당장 달려오면 안 돼. 나한테 준비할 시간을 줘야 돼. 야, 당장 달려오면 큰일 나. 진짜, 진짜 당장 와가지고 막 서프라이즈 하는 그런 거 있죠. 나 지금 집 앞이야. 나와. 진짜 귓방맹이를, 아니야. 특히 내가 막 쌩얼에다가 막 옷도 막 그지 같은 거 입고 있고 머리 그날 뭐 귀찮아서 안 감았다. 근데 나 지금 집 앞이니까 나와. 뭐 약간 이러면은 진짜, 아, 귓방맹이. 쌩얼도 예뻐해주는 남자 만나면 되죠. 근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그 추레한 모습을, 그러니까 쌩얼이랑 그건 좀 달라요. 쌩얼이어도 정돈된 쌩얼이 있고 진짜 추레한 쌩얼이 있는데 정돈되지 않은 쌩얼을 보여주고 싶지 않은 거야. 진짜 무방비 상태로 있다가 진짜 바로 나가면 머리가 막 이렇게 돼 있어. 머리 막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지. <laughs> 이렇게 오랫동안 묶어놔가지고 여기에 그 머리 고무줄 자국 다 나서 머리 막 이만큼 떠있고 막 그런 거 있지. 그리고 얼굴에 약간 그 얼굴이 그 반질반질한 약간 <laughs> 입술 막 갈라지고 있고. 에이, 풀 메이크업은 아니지. 내가 얼굴에 어떤 색조라든지 아이라인이라든지 그런 걸 얹진 않았잖아. 쌩얼이야. 여기까지는 쌩얼이야.